오늘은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중심으로 신앙의 회복과 더 깊은 은혜의 체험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신앙의 회복을 위한 조치에 대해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야곱은 라마, 라반에게서 도망쳐 나왔을 때도 참 두려움으로 도망쳐 나왔는데 그때도 역시 하나님께서 저를 도우심으로 위기를 모면하게 됩니다. 형 에서가 그를 추적해 왔을 때 사백여 명을 데리고 그를 추적한다는 소식을 듣고서 참 굉장히 두려워 떨고 있었죠. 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위기도 모면하게 됩니다. 그때 형을 만났을 때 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컸던지 형님의 얼굴을 배우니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것 같다라고 표현할 정도였습니다. 그는 형과 헤어져서 세겜에 정착해서 살려고 했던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때 딸 디나가 세겜 사람들에 의해서 겁탈을 당하게 되죠. 이 일로 말미암아서 시므온과 레위가 세겜족을 멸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로 인해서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보복이 두려워서 빨리 그곳을 떠나려고 하죠. 이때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오셔서 속히 벧엘로 올라가라고, 전에 형을 피해서 도망하던 벧엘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서원했던 바로 그 장소로 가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으라고 합니다. 어, 벧엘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어떻게 서원했는지 한번 살펴보고 지나갈까요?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나를 지키시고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 되고 하나님께 십분의 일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서원을 했습니다. 세겜에서 벧엘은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었죠. 야곱은 벧엘로 올라가 제단을 쌓기 전에 가족과 그의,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에게 먼저 해야 될 것 몇 가지를 명령합니다. 곧 신앙 회복을 위해서, 바른 신앙을 위해서 세 가지를 명령합니다. 이는 디나의 겁탈 사건에 대해서 굉장히 소극적인 반응을 보였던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 확고한 태도로 가족들에게 명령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라고 합니다. 벧엘로 올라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벧엘로 올라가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데 우상을 가지고 간다. 우상이 있다면, 우상을 또 섬긴다면 그건 온당치 않죠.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것은 제단을 쌓는 의미가 없습니다.
가족들은 시므온과 레위의 그런 그 세겜족을 멸하는 것으로 말미암아서 자기들이 얼마나 위험에 처해 있는지를 알았기 때문에 야곱이 말하는 그 말에 순순히 순종해서 우상들을, 이방신들을 다 내놓습니다. 그때 가만히 생각해 보면 라헬이 드라빔을 내놓았을 텐데 이 드라빔이 누구 것입니까? 아버지의 것을 훔쳐온 것이잖아요. 라반이 쫓아왔을 때 아버지 라반이 어? 누군가가 우리 집에서 이거 훔쳐간 것이 있는, 있는데 그걸 내놓으라고 야곱이 말합니다. 우리 중에 누군가가 그것을 훔쳐간 사람이 있다면 죽여도 좋다. 죽임을 면치 못할 것이다. 그렇게 말했는데 바로 그 드라빔이 라헬의 짐에서 나온 겁니다. 아, 참 그 당시에 죽을 수도 있었는데 라헬이 죽든지 자기가 죽든지 죽을 수도 있었는데 참 하나님의 은혜였구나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야곱은 우상들을 다 모아서 상수리 나무 아래 깊이 깊이 다시는 찾지 못하도록 깊이 묻어버렸습니다. 두 번째는 자신을 정결하게 하라. 시므온과 레위가 세겜족을 죽였고 그 많은 시신을 만졌을 테지만 그들만 부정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그 가족들이 모두 다 부정하다고 여겼기 때문에 정결의식을 행하라고 한 것입니다. 정결의식은 목욕을 하고 또 옷을 빠는 그런 행위들이죠. 세 번째는 새 옷으로 갈아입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옛 것은 이제 버려버려라. 그리고 새로운 것으로 입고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지고 그리고 벧엘로 올라가도록 그렇게 명령합니다. 에베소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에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옛 구습을 벗어버리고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렇죠. 옛 것은 버려야 됩니다. 옛 것을 버리고 새로운 옷으로 갈아입어야 되는 것이죠. 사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굉장히 급하지 않습니까? 한시가 급하지 않습니까? 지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야곱 가족을 위협하고 있고 저들이 우리에게 보복할까 두려운 그런 상황인데 이렇게 머뭇거리면서 이런 일을 하고 지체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빨리 가야 되는데, 그러나 야곱은 무엇이 중요한가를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우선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방신을 제거하라, 정결의식을 행하라, 옷을 갈아입으라 이렇게 명령을 하게 된 것입니다. 비록 위기에 처했지만은 환난 날에 응답하신 하나님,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벧엘에서 제단을 쌓게 하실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런 조치를 취하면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출발하면서 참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신앙을 회복한 이후에 그들에겐 하나님의 더 깊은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이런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베델을 향해서 떠날 때 주변에 있는 많은 나라, 많은 사람들이 보, 그 사람들의 보복을 두려워했는데 오히려 그들이 두려워서 야곱을 추격하지 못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더니 반전이 일어난 거죠. 야곱이 형을 피해 도망가던 중에 하나님을 만났던 그 장소 베델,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기 직전에 그는 어땠습니까? 그는 아무도 그 곁에 없었습니다. 그를 도울 사람 없었습니다. 그를 위로할 사람도 없었습니다. 가장 두렵고 떨리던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만나 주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어디를 가든지 함께 하시겠다 하신 대로 그를 함께 하셨고 그를 평안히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거부가 되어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곱도 그 약속을 지켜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게 되는 거죠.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를 야곱이라 부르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부르라. 다시 한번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 다시 말하면 아무도 이길 자가 없다는 말이죠. 이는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을 다시 언급하시는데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다. 다시 말하면 그분은 어떤 상황 중에라도 자신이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다. 이것을 확인해 주는 것이고 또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올 것이다. 이것은 다윗이나 솔로몬뿐만 아니라 장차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다짐을 하십니다. 야곱은 여기서 이 땅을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고 다시 부르게 됩니다. 야곱은 절대절명의 위기 가운데 처해 있을 때에 신앙을 회복하기 위해서 참 우상을 버리고 그리고 정결예식을 행하고 그리고 옷을 갈아입는 이런 신앙 회복을 우선으로 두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두려움 가운데 있는 그에게 평화를 주시고 모든 것을 안전하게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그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을 다시 확인시켜 주시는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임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어떤 위기 가운데 처해 있을지라도 그 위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 위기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 무엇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그 일을 행하면 우리의 신앙 회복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행하셨던 것처럼 우리 삶에도 반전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들려주심으로써 더 큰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실 것입니다. 꼭 이렇게 신앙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더 깊은 은혜를 체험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